어, 안녕하세요. 대치동 선생입니다. 음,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영어와 한글이 가지고 있는 어떤 공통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아, 차이점도 같이 설명을 드렸죠. 어, 오늘 강의는 어, 그거하고는 음, 어, 직접적인 관계는 없지만 그래도 논리적으로 이어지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앞에 영상을 꼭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 제가 주어 파트랑 술어 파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그 술어 파트가 시작하는 동사 있죠? 그 동사에 대해서 차근차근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영어에는 일단은 비동사와 일반 동사가 있죠. 어, 뭐 영어에는 왜 두 종류의 동사가 있냐 뭐 그렇게 어, 불만을 가지실 수도 있지만 한글은 실제로 이런 식으로 따지면 훨씬 많습니다. 그러니까 불만 갖지 마시고요. 일단은 비동사부터 먼저 볼게요. 어, 자, 비동사는 주어가 어떠한 상태다 혹은 주어는 뭐뭐이다 라는 식으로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말이거든요. 어, 그리고 영어는 어, 주어에 따라서 동사의 형태가 조금씩 바뀌는 그런 성격을 갖고 있죠. 이것도 어, 영어 어떤 역사를 보면은 그 근거를 찾을 수 있는데 지금은 기초 강의이기 때문에 복잡한 얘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건 비동사 역시 주어에 따라서 형태를 달리합니다. 그러니까 어, 일단 그 주어 자리에 오는 명사의 형태를 분류 한번 해보고 어, 그것에 맞는 비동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먼저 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 자, 우리 I는 나를 뜻하는 말이죠. 그리고 당연히 현재 영어로는 I am, 과거라면 I was를 씁니다. 특별히 설명할 필요 없죠. 자, 두 번째로 you는 너나 혹은 너를 포함한 너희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you 다음에는 현재면 you are, 과거라면 you were를 쓰게 되죠. 다 아시는 부분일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라는 거는 나를 포함한 두 명, 그러니까 우리, 나까지 포함한 두 명 이상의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we are 혹은 과거면 we were 라고 쓰죠. 어, 그리고 they는 어, 나를 포함하지 않는 두 명 이상의 사람들이나 두 개 이상의 어떤 걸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they라고 듣게 되면 보통 사람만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하지만 사물도 they라고 지칭합니다. 두 개 이상의 사람 혹은 두 개 이상의 어떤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물론 they 다음에는 현재형으로는 비동사 are, 그 다음 과거라면 they were를 씁니다. 그 다음 he, 그라는 뜻이죠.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게 한글하고 똑같습니다. 제가 분류를 해놓으니까 복잡해 보이지만 한글과 똑같습니다. 이걸 어렵다고 말씀드리면 어, 아, 어렵지 않죠. 아, 자, he는 그를 뜻하고요. 남자 한 명을 뜻하는 말이죠. 모든 남자 한 명은 여기에 포함되는 거예요. 그리고 she, 그녀. 모든 여자 한 명은 여기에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Jane, 뭐 Stella 이런 사람들도 she에 포함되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어, 현재형으로 she 다음에는 is가 오게 되고 과거는 she was라고 하죠. 다 아시는 내용이죠, 이 정도는. 그 다음 it, 사람이 아닌 어떤 것 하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여러 가지, 여러 가지가 포함될 수 있어요. 뭐 어, society, 사회, 아니면 뭐 desk, a school, 사람이 아닌 하나의 어떤 것은 전부 다 it에 포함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it에 맞는 현재형 비동사는 it is, 과거는 it was가 되겠죠. 어, 자, 그럼 빠르게 연습 한번 해볼게요. Her room, 사람이 아닌 어떤 한 개죠. it으로 받습니다. 현재 비동사는 is, 과거는 was겠죠. 그 다음 my brother, 남자 한 명이죠. 그러니까 he에 해당되고 비동사는 is, 과거는 was. These shoes, 어, 사람이 아닌 두 개 이상이죠. 그러면 they로 받습니다. 비동사 현재는 are, 과거는 were. Korea, 사람이 아닌 어떤 한 개죠. 그러면 it으로 받고 현재형 비동사는 is, 과거는 was가 되겠습니다. 뭐 차례차례 보시면 and는 남자 한 명이죠. He, 현재는 is, 과거는 was. People, 두 명 이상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they에 해당하고 현재형 비동사는 are, 과거는 were. 그 다음 Sam and Jane, 두 명 이상의 사람이죠. 역시 똑같이 they입니다. 현재형 비동사 are, 과거는 were. 어, his dog, 사람이 아닌 어떤 한 개죠. 그러면 it에 해당되고 현재형 비동사는 is, 과거는 was입니다. 그리고 my classmates, 한 명은 아니겠죠? 두 명 이상의 사람입니다. 반 친구들이니까 they로 받게 되고 현재형 비동사는 are, 과거는 were가 됩니다. 그 다음 potatoes, 사람이 아니죠. 감자니까 사람이 아닌 두 개 이상이에요. potatoes, s가 붙었잖아요. 그럼 역시 they로 받고 현재형 비동사 are, 과거는 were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어, society, 사회, 사람이 아닌 어떤 한 개죠. 그러면 it으로 받고 현재형 비동사는 is, 과거는 was가 됩니다. 나머지도 쭉 보시면 뭐 마찬가지예요. 이게 사람인지 아닌지 아니면 하나 이상인지 아닌지로 거의 갈라지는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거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어, 그러면 영작으로 한번 해볼게요. 어, 나는 학교에 지각했다라는 문장을 한번 말해볼까요? 어, 한글에서 은는이가가 붙은 말이 주어라고 했죠. 그러면 I를 주어로 문장 제일 앞에 명사로 썼으면 되겠네요. 지난번 영상 보세요. I가 되고 지각했다. 예전 얘기를 하는 거죠. I에 해당되는 비동사는 am인데 했다 과거 형태를 얘기하고 있으니까 I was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늦었다라는 표현 late for school을 써주면 I was late for school가 되겠죠. 그 다음 그녀의 방은 깨끗하다. 주어는 her room. Her room은 사람이 아닌 어떤 한 개죠. 그러니까 비동사는 is가 되고 깨끗하다라는 표현 clean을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 her room is clean. 간단하죠? 그 다음 나의 형은 오 년 전에 학생이었다. 주어가 누구죠? 은이 붙어있는 나의 형이죠. 그러면 my brother 먼저 써주고 그 다음 내 형은 남자 한 명이죠. 그러니까 is로 봤는데 이었다, 학생이었다라는 과거를 쓰고 있으니까 is가 아니라 my brother was a student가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 Sam and Jane은 영국 출신이다. Sam and Jane, 내가 포함되지 않는 두 명 이상의 사람이죠. 그러면 they가 되는 거예요. 그들이죠, 그들. 어, 그리고 그들에 해당되는 단어는 비동사 are. 그리고 이 사람들은 영국 출신이니까 뒤에 from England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Sam and Jane are from England가 되겠죠. 어, 그럼 여기서 비동사의 부정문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주어는 어떠하지 않아. 주어는 뭐가 아니야를 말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너무 쉽습니다. 그냥 비동사 다음에 not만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 am 다음에 not, are not, is not. 그 다음 과거 형태면 were not, was not의 형태가 되겠죠. 물론 줄임말도 쓸 수가 있어요. Are not의 줄임말은 aren't. 그 다음 is not의 줄임말은 isn't. 그 다음 과거형으로 가서 were not의 줄임말은 weren't. 그 다음 was not의 줄임말은 wasn't가 되겠죠. 이것도 예문으로 바로 볼게요. 어, 첫 번째, 그 가방은 내 것이 아니다. The bag is not mine. 왜 is를 썼나요? 어, 사람이 아닌 어떤 하나를 얘기하는 거니까 is를 썼고 부정을 해주려고 is 바로 다음에 not을 붙였고요. 그 다음에 내 것이라는 mine을 표현해 준 거예요. 되죠? 어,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그 영화는 재미있지 않았다. The movie가 주어로 들어가고 재미있지 않았다. 과거 형태죠? The movie는 사람이 아닌 어떤 한 개니까 it으로 볼 수 있고 비동사에 해당되는 거는 is인데 과거니까 was가 되겠죠. 그래서 the movie was 부정 not interesting 으로 쓸 수 있어요. 물론 줄임말로 the movie wasn't interesting 으로 쓸 수도 있어요.
어, 그들은 인기 있는 배우들이 아니다. 주어는 they, they에 해당되는 비동사는 are, 그 다음 부정이니까 not을 쓰고요. 그 다음 인기 있는 배우들이라는 표현을 해주면 되겠죠. Popular actors. 그래서 합치면 they are not popular actors. 물론 줄임말로 쓰면 they are not 대신에 they aren't popular actors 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의문문은 어떨까요? 우리말은 제가 저번 시간부터 쭉 얘기해오고 있는 게 말 끝에 붙는 토시로 모든 걸 해결한 언어예요. 그래서 의문문 역시 뭐뭐 했니? 아니면 뭐뭐 했어요? 이런 식으로 토시를 바꾸거나 아니면 억양을 바꿔서 억양을 올려주는 형태로 의문문을 표현하죠. 하지만 영어는 모든 것을 그 단어의 위치들로 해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에서는 어떻게 비동사를 만드냐면 비동사랑 주어랑 위치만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앞에 했던 거랑 똑같아요. 바로 예문 볼게요. 어, 이제 Dean과 Andy는 운동장에 있니란 표현. 원래 문장은 뭐였을까요? 이거였겠죠? Dean and Andy are in the playground. 왜 are를 썼죠? 두 명 이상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they에 해당하니까 are in the playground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우리 의문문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are과 Dean and Andy의 위치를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are Dean and Andy in the playground가 되겠죠. 어, 그럼 대답은 어떻게 할까요? 그래, 걔네들 거기 있어란 표현. Yes. 아까 Dean and Andy는 뭐에 해당되는 거였죠? 두 명 이상의 사람이니까 they가 되겠죠. 그래서 yes, they are. 그렇지 않다면 no, they are not. 혹은 no, they aren't 로 표현할 수 있겠죠. 다음 문장 볼게요. 어, 너는 오늘 오후에 한가하니란 표현. 어, 너가 주어니까 너에 해당되는 비동사 are를 먼저 앞에 쓰면 되겠죠. 이번에는 Are you free this afternoon? 오늘 한가하냐는 표현이었어요. 대답 어떻게 하나요? 너한테 물어봤잖아요. 그럼 대답하는 사람은 항상 내 입장이니까 내가 되겠죠. 친구가 나한테 너 오늘 한가하냐라고 하면 아니, 나 한가하지 않아. 나를 붙일 거잖아요. 그래서 대답할 때는 Yes, I am 혹은 No, I am not. 어, 그러니까 주어에 너무 you니까 you로 받고 they는 they로 받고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내용 자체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질문을 야, 너 어, 오늘 한가해라고 했으면 아니, 나 한가하지 않아. 어, 그래, 나 한가해로 대답할 거잖아요. 의미를 먼저 생각하세요. 저희는 문법 지키려고 영어 배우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의사소통이 먼저입니다. 자, 마지막 예문입니다. 그 사람 가수야란 표현. 원래 문장은 he is a singer 였겠죠. 하지만 의문문이니까 is가 앞에 나왔죠. Is he a singer? 라고 만들고 그렇다고 대답을 하려면 yes, he is 혹은 아니라고 대답하려면 No, he is not 이라고 대답하면 되겠죠. 물론 줄임말로 쓰면 No, he isn't 라고 대답을 하죠. 이까지 짧게 그 비동사에 대해서 나름 자세하게 얘기를 한 거거든요. 어, 영상을 한번 자세히 보시고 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집을 어, 잘 생각하면서 풀어보시길 바래요. 다음 시간에는 일반 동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치동 선생이었습니다.